이 아이를 살리려고 이 아이로 선택했습니다. 이파리는 엄청 큰데 목대는 진짜 참, 참 여리여리하네. 개미허리가만 하네. 안녕하세요. 지윤타샤TV입니다. 진천에 가서 목공예 하우스에 가서 데리고 온 아이 흰색 풍로초예요. 꽃이 흰색이래요. 그래서 이 아이를 아주 작아요. 작은데 이 아이들이 잎장들이 좀 이제 커지고 이게 초미니 같긴 한데 지금 엄청나게 빽빽하게 이렇게 있거든요. 빽빽하게 이렇게 빽빽하게 있는데 이 아이들이 잎장이 좀 커지고 그러면 이렇게 이파리는 잎장은 아주 이렇게 작아요. 이렇게 작은데 목대는 제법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근상으로 올려서 심어주려고 하는데 지금 화분이 그렇다고 얘가 이렇게 작다고 아주 작은 화분에다 심기는 좀 그래요. 나중을 생각해서. 그래서 화산석도 요런 거. 얘가 지금 형태가 뿌리 형태가 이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그래서 여기다 이제 얹어줘야 될 것 같아. 얹어줘야 될 돌을 이제 요렇게 마땅한 돌이 요 돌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얹어서 할 건데 얘를 조금 더 우리 다육이도 그렇잖아요. 흙이 넓은 데서 흙이 많은 데서 있으면 얼굴이 커져요. 그리고 요 풍로초도 마찬가지로 제가 지금 여기 지손이 타운빌리지에 심은 풍로초 아이들은 얼굴이 잎장들이 엄청 커요. 지금 막 요거 요번에 택배 언박싱한 요 아이들처럼 잎장들이 이렇게 커다랗거든요. 그래서 흙이 좀 풍부하게 넉넉한 곳에다 요 아이를 심어서 초미니도 저렇게 커질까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아이를 이렇게 지금은 큰 듯 하지만 요 아이들이 잎장이 커지면 조금 괜찮을 것 같아서요. 그리고 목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아이를 이렇게 심어주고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밑으로 뿌리를 놓고 그래서 이렇게 올릴 거예요. 이렇게 올릴 건데 흙을 조금 돌이 좀 더 들어가야 되겠어요. 밑으로 돌은 화산석은 꼭 세워져야 된다라는 법은 없겠죠. 돌 자체는 옆으로 삐딱해도 돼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밑으로 들어간 뿌리 <laughs> 진 이겨주는 거 아닌가 몰라. 이렇게 해갖고 뿌리를 지금 이 돌이 이쪽 공간이 비어 속에 비스듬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의 흙을 잘 채워줘야 돼요. 그럼 마찬가지로 이 흙도 강물에 5, 상토 5예요. 그리고 요 윗부분은 여기를 이끼로 덮어줘야지 되겠습니다. 윗부분을 덮지 말고 이렇게 놔둘까? <laughs> 여기만 뿌리 있는 데만 일단 우선 이끼로 좀 둘러줄게요. 자, 여기 가까운 곳에서 금방 이렇게 이끼를 공수해 왔어요. 이제 제가 일을 나갔다 왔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못 해놔서 요거를 물에 적셔서 이끼를, 요거는 빗물이에요. 빗물 받아놨던 거. 지금 요 이끼도 빗물을 먹은 상태긴 한데 곳에 하루 비 안 왔다고 말랐어요. 여기를 윗부 요렇게 한번 감싸줘 볼게요. 이렇게 위로 밑에까지 안 내려가네. 길이가 밑에까지가 안 돼요. 이것도 이렇게 폭 감싸줘야 돼. 얘도 안 되네. 사이즈가 안 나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덮어줄게요. 이렇게 덮어주고 여기를 마사로 눌러놓으면 돼요. 자, 꼭꼭 여기도 꼭꼭꼭꼭. 그래서 얘는 지금 풍로초 유아이 크기보다 지금 흙이 많이, 많이 있으니까 아마도 풍로초 이파리가 유아이 이파리들이 전반적으로 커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거를 기대를 하면서, 그리고 또 요거는 토분이에요. 요 토분에다가 이제 그런 부분을 기대를 하면서 지금 심었습니다. 자, 요렇게 미니종 풍로초를 요렇게 근상을 올렸어요. 얘가 시들시들해졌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밤에 비를 맞게끔 놔둘 거예요. 됐네요. 이렇게 요거 하나 끝나고, 자, 그 다음 건, 자, 이 아이를 한번 털어볼게요. 이 아이가 뿌리가 어떤 상태일지. 흙은 상토, 흙은 완전 상토예요. 그래서 이거를 얘를 목대가 가늘게 있네요. 목대가 아주 두껍지는 않고 이파리는 엄청 큰데 목대는 좀 가늘게 있어요.
상토에서 자라서 이파리만 엄청 큰 것 같아요. 이제 여러분들 화분을, 아니 이런 식물을 샀을 때 다육이도 마찬가지예요. 다육이도 이런 식물을 샀을 때 이렇게 흙이 어떤 흙에 심겨져 있는가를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상토에 심겨졌다 그러면 모두 다 털어내야 된답니다. 그 이유는 다 아시겠지만 초보자 분들을 위해서 말씀 한번 드릴게요. 상토는 농장, 이제 판매 농장에서는, 재배 농가나 판매 농장에서는 이게 상품을 출하를 빨리 빨리 키워서 빨리 출하를 그 봄에 제때에 빨리 출하를 시켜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상토에다가 심는답니다. 상토에다 심으면 금방 빨리 자라요. 그리고 털어내야 되는 이유가, 상토는 물기를 굉장히 많이 오랫동안 머금고 있어요. 그러니까 물이 이제 화분 속에서 습기가 많이 계속 오래 남아있게 되는 거니까 자칫하면 물러진다는 결론이 나오죠. 그리고 상토의 영양은 이제 처음에 이 아이 아주 어린아이를 심었거나 씨앗을 발화를 시키려고 이제 상토에다 했을 때 그때부터 요만큼 자랄 때까지 이미 영양분을 다 소모가, 영양분이 소모가 다 됐답니다. 그래서 새로운 흙, 영양가 양분이 좀 있는 새로운 흙에다 이게 분갈이를 해줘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상토에 이제 이렇게 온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다 털어주고요. 그리고 모래흙에 이렇게 온 아이들은 다 안 털어줍니다. 아니, 물론 이제 이런 풍로초 근상을 만들 때는 뭐 모래가 됐든 상토가 됐든 다 털어요. 다 털어서 뿌리를 이제 근상의 목적은 멋있는 뿌리를 드러내기 위한 거니까 다 털어서 이제 근상을 올리지만, 다른 야생화들은 흙이 이거 상토 아니고 모래 흙에다 심겨좋은 흙들은 맨 밑에 뿌리만 약간 절단을 하고 그리고 바로 다 심습니다. 얘는 꽃봉오리가 꺾였네. 꽃봉오리 줄기가 꺾였다.
이제 포장하면서 꺾였나 봐요. 아깝게. 그리고 이런 떡잎진 것들 다 이제 잘라내고요. 밑으로 처지는 이파리들 다 떼어내고. 풍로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풍로초에 관한 영상을 엄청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미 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파리 정리해주는 이유도 통풍이 잘 되고 이파리를 떼어줘야지 목대가 굵어진다 합니다. 근데 이렇게 꺾인 아이들은 어차피 말라가요. 마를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떼어주고요. 지금 이 아이가 요게 줄기가, 요 한 줄기가 요렇게 있어서 이 아이를 살리려고 이 아이로 선택했습니다. 이파리는 엄청 큰데 목대는 진짜 참, 참 여리여리하네. 개미허리가 만하네. 그래서 밑에 뿌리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밑에 뿌리가 있을까? 목대는 이 정도 있으니까 밑에 뿌리는 있을 것 같기는 한데 크게 발달되진 않았을 것 같아. 이거 봐. 아주 가늘어요. 잔뿌리, 실뿌리네. 굵은 뿌리가 없어요. 굵은 뿌리가 없고. 자, 이 정도 해서 요 아이는 이 목대만 내놓고 그 화산석 올리지 않고요. 그냥 목대만 내놓고 그냥 전체 다 심어줄게요. 여기다가 흙을 넣고 이제 마사로 흔들리지 않게 마사로 고정을 시켜주고요.
자, 요렇게 이파리 막 엄청 커. 자, 이렇게 목대가 조금 이만큼 올라오게 심었습니다. 이거 이제 물 주면 흙은 조금 또 더 내려갈 거고요. 이렇게 또 하나 완성. 응?